안녕하세요. 동래초 회장 박선영,
부회장 김승주입니다.
벌써 우리가 학생회 활동을 한 지 1년이 다 되어가네요.
맞아요. 벌써 1년이란 너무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부회장님은 올 한 해 학생회 활동 중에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나요?
그럼요. 우리 학교 학생들을 위해 했던 많은 활동들이 아직까지 생생하게 기억에 남는걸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학생회 활동을 마무리하면서 올 한 해 기억에 남는 학생회 활동을 차트로 정리했죠. 우리 학생회가 1년 동안 활동한 것들을 차트를 보면서 하나씩 정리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해볼까요?
좋아요. 그럼 5위부터 볼까요? 동초 학생회 활동 5위는 급식 버스 도우미 활동입니다.
학기 초 1학년 친구들 급식을 도와주고 매주 수요일마다 후배들의 버스 도우미 활동을 했었죠.
학생회 친구들이 점심시간과 쉬는 시간에 쉬지도 못하고 정말 열심히 봉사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럼 4위는 뭐죠?
4위는 학교폭력 예방 UCC를 만든 거랍니다.
맞다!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우리 학생회 친구들이 함께 UCC 대본을 짜고 함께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친구들과 함께 영상을 만들면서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후배들에게도 친근하게 예방 교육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주인공이었던 기태라는 친구가 연기를 정말 잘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럼 3위는 뭐죠?
3위는 책 속의 보물찾기 활동이랍니다.
그렇군요. 얼마 전 지난 10월에 우리 학교 친구들이 책 속에서 찾은 멋진 글을 모아 우리가 책갈피를 만들어준 활동이었죠.
네, 맞아요. 친구들의 글을 모아 책갈피를 만드는 활동이 힘들었지만 우리 학생회 활동으로 친구들이 책과 더욱 친해진 듯해서 보람이 느껴졌어요.
이제 2위와 1위가 남았네요. 2위는 어떤 활동인가요?
2위는 4월에 실시했던 환경보호 캠페인 활동이었답니다.
그렇군요. 우리가 어떤 활동을 했었죠?
그때 우리 학생회에서 각 반에 들어가 환경보호 캠페인 활동도 하고 미션지를 만들어서 임무를 완수한 친구들에게 선물도 주고 했었잖아요.
맞아요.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군요. 환경보호에 열심히 참여한 우리 학교 친구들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1위를 발표할까요?
네, 대망의 1위는 친구사랑 이벤트를 합니다.
역시 예상했던 결과네요. 지난 1학기에 이 활동으로 우리 학교 친구들 모두 친구들에게 편지 쓰기 붐이 일어났었죠?
네, 맞아요. 친구들이 너무 적극적으로 우체통에 편지를 넣어줘서 우리 학생회 친구들이 정말 바빴던 것 같아요.
힘들긴 했지만 우리 학생회에게도 감사 편지를 보낸 친구들 덕분에 정말 보람있었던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이 활동을 하면서 학생회 임원으로 자부심을 느껴졌답니다.
돌아보니 올 한 해 우리 학생회 참 열심히 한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지난 1년 동안 참 보람 있는 학생회 활동을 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동래초 학생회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동하면 좋겠어요.
당연히 그렇겠죠. 앞으로 후배들은 더욱 즐겁게 학생회를 꾸려나갈 거라 믿어요. 그럼 지금까지 챠트를 달리는 학생회를 시청해주신 우리 친구들에게 감사 인사를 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